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차만을 선물해드리는 카성비 중고차 진상록 팀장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카성비에서 싸고 좋은 가성비 차량 한 대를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서 많은 판매율로 아직까지 굳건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기아 자동차의 K nine 차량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소개에 앞서서 바로 성능 기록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 자동차의 K nine 삼 점 삼 GDI RVIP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삼 년 팔월에 등록된 이천십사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고 미세누유도 한 방울 없는 정말 완벽하고 가성비 넘치는 K nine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이 옆에 보이는 K nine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육백오십만 원, 천육백오십만 원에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옆에 보이는 K nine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오늘 준비한 이유는요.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신차 출고 이후로부터 한 분이 꾸준히 관리를 해오시던 일 인 신조 차량이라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두 번째로는 동일 차종 대비 금액이 가장 저렴하게 나와 있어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세 번째로는 정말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고 추가 옵션까지 정말 빵빵하게 적용이 돼 있는 차량이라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모습입니다. 플래그십 세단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검정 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지금 전면부 라이트 쪽을 보게 되면 열여섯 발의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Wow.
지금 백화현상이라던가 투명도도 굉장히 좋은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가운데 크롬 그릴을 보게 되면 어디가 벗겨지거나 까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는 이렇게 전방 카메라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범퍼라던가 본네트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운전석 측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그럼 바로 타이어 잔여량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남아 있고요. 휠은 십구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테두리 부분에 조금씩 새나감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위쪽 휀다라던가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연식 대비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뒤쪽 타이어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트레이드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도 마찬가지로 조금씩 생활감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위쪽 윈도우 쪽도 틴팅 상태 정말 굉장히 좋은 프라이빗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차량 후면부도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고 멋스러운 뒤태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뒤쪽 리어 램프도 어디가 깨지거나 파손된 곳 없이 투명도도 굉장히 좋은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그 밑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당연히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Wow.
지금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주요 머플러까지 정말 스포티하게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래 범퍼라던가 트렁크 도어 쪽에도 스톤 칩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그럼 바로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RVIP 차량답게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작동 상태 또한 정말 완벽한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Wow.
그리고 지금 트렁크 공간도, 어, 골프백으로는 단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그리고 보스턴백 하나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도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변색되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청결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영상으로 측면부 쪽으로 이렇게 쭉 보시면 외판 상태 정말 깔끔하고요. 지금 뒤쪽 휀다라던가 뒷도어, 앞도어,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연식 대비 굉장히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뒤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칠십 퍼센트, 그리고 앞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육십 퍼센트 현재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K nine 차량 실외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잔생활감 외에는 어디가 터지거나 실밥이 삐져나온 영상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헤드레스트나 등받이나 엉덩이 닿는 부분까지 정말 완벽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열선 시트 삼 단, 통풍 시트 삼 단, 그리고 메모리 시트 일, 이, 삼 단까지 도어 트립 쪽에 장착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햅틱 기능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탑승을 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시동도 정말 깔끔하게 단번에 걸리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삼천삼백 씨씨의 브이식스 엔진을 탑재한 차량이어서 그런지 엔진 소음 또한 굉장히 정숙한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엔진 소음이 실내로 유입되는 잡음도 전혀 들리지 않고 있고요. 엔진 떨림으로 인해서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도 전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전면부 유리창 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 아래 계기판 쪽을 보게 되면 현재 실주행거리 십칠만 칠천오백십팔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쪽에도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을 보게 되면 dark wood gray가 가죽으로 마감이 잘 되어 있는데요. 어디 색이 변색이 되거나 까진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볼륨 버튼과 트립창 매뉴얼 버튼, 통화 종료 버튼, 차선 이탈 버튼, 그리고 핸들 열선 버튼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뒤쪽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 버튼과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 그리고 전동 telescopic 기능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을 보게 되면 정말 큰 디스플레이 창이 적용이 잘 되어 있는데요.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또한 이렇게 선명도도 굉장히 좋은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까지 추가적으로 옵션이 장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케이나인만의 아날로그 시계가 이쁘게 장착이 잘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좌우동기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씨디 플레이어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쪽에는 이렇게 전자식 기어봉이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오토 파킹 버튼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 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디아이에스 jog 셔틀과 스노우 모드 버튼, 그리고 전방 카메라 버튼, 그리고 뒷좌석 리어 커튼 버튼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상단부 쪽에는 핸드폰으로 원격 시동까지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와 그리고 동승좌석에는 이렇게 walk-in 시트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K nine 차량 앞좌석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뒤로 넘어가서 뒤에 공간부터 뒤에 옵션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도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잔생활감 외에는 어디가 터지거나 실밥이 삐져나온 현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실내 공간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뒷좌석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쿠션도 많이 살아있어서 착좌감도 정말 굉장히 좋고요. 정말 플래그십 세단답게 앞좌석이며 뒷좌석이며 정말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legroom 공간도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헤드룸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도어 트립 쪽에는 수동 블라인드 커튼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armrest 쪽을 보게 되면 쓰리존 기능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어서 뒷좌석은 따로 온도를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바로 밑으로는 뒷좌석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삼 단, 그리고 뒷좌석 리어 커튼 버튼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바로 옆으로는 동승 좌석까지 컨트롤할 수 있는 walk-in 시트 버튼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 바로 밑으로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콘솔 박스 쪽을 보게 되면 에어컨 히터 육 단으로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천장 부분 쪽에는 이렇게 화장 거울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는데요. 양쪽 모두 작동 상태까지 정말 완벽하고요. 천장 부분에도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변색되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powertrain 쪽 확인하러 바깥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들리시는 것과 같이 엔진 소음 또한 정숙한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벨트 잡음도 전혀 들리지 않는 완벽한 엔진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나 일 인 신조 차량답게 엔진 상태 또한 정말 관리 상태가 우수하다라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 한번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자동차의 K nine 삼 점 삼 GDI RVIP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삼 년 팔월에 등록된 이천십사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고 미세누유도 한 방울 없는 정말 완벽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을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이 옆에 보이는 가성비 넘치는 K nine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육백오십만 원, 천육백오십만 원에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릴 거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여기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성비에서 차량을 판매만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최고가의 차량을 매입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싸고 좀 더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다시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진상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